얼마 전 티비에서 귀농한 이십 대 여자 두 청년이 천평의 밭에 깨농사를 해서 참기름을 온라인으로 파는 것을 봤습니다. 두 청년은 동네 할머니들과 만나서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또 농사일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 또 할머니들에게 이 사랑을 듬뿍 받는 것을 봤습니다. 두 청년은 자기들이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자신감이 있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귀농하는 인구가 매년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 작년에만 오십일만 명이 귀농을 했고 그중에 청년들이 한 반이 넘는다고 합니다. 귀농을 했을 때 얻는 것과 잃는 것이 이제 함께 있, 있습니다. 얻는 것은 직업이 생기고 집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 건강도 좋아지고 자연이 주는 여유와 또 풍요로움을 누리고 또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게 되고 가족관계도 좋아지는 겁니다. 반면에 잃어버리는 것은 교통의 편리함이 이제 없어지고 또 병원이나 마트 같은 시설을 이용하는 게 어려워지고 친구와 친척들을 쉽게 만날 수 없고 땀을 흘리지 않으면 얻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귀농 선배들이 이제 귀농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조언하는 게 뭔가 하면 귀농의 성공 사례만 보고 귀농을 결정하는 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농촌 생활이나 농사 짓는 일에 적합한지 확인을 하고 귀농했을 때 얻는 것과 잃는 것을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대학 수험생들은 가고 싶은 대학이 두 개가 있어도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고, 청년들은 직장도 하나만 선택을 해야 하고 결혼할 배우자도 한 사람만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잃어버린 게 반드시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면서 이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게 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면 돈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발람 선지자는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해주면 많은 재물과 또 높은 지위를 주겠다고 해서 모압에 왔습니다. 발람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많은 이 재물을 얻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됩니다. 발람 선지자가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자 모압 왕 발락이 어떻게 합니까? 십 절, 십일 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르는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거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예. 이 모압 왕 발락이 노하며 손뼉을 쳤다고 하는데, 이 손뼉을 친다는 게 잘했다고 칭찬하는 그게 아니고 주먹을 불끈 쥐고 부르르 떠는 것을 말합니다. 모압 왕 발락은 너무 화가 나서 행동으로 지금 분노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대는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하는데 당장 꺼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압 왕 발락이 하는 말이, 내가 너에게 많은 재물을 주고 높은 지위를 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대를 막아서 아무것도 받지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한 거에 대해서 조롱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발람 선지자가 이제 모압에 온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지 많은 재물을 얻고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모압으로 오는 길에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빼두고 경고하는 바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축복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압 왕이 약속한 많은 재물이나 이 높은 지위를 얻지 못하게 된 거죠. 발람은 하나님 말씀도 순종하고 재물도 얻으려고 했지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를 잃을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발람 선지자의 이 모습이 세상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이제 신앙을 한번 이렇게 타협하면 어려움이 쉽게 풀리고 또 성공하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지키려고 하니까 일이 복잡해져요. 상황이 악화가 되고 어, 이 사람들과의 관계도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거짓말하고 양심을 속이고 눈을 한번 딱 감아버리면, 그러면서 그냥 넘어가 버리면 훨씬 재미있게 살 수 있고 사람들도 좋아하고 직장에서 윗사람에게 인정도 받고 또 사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신앙을 타협하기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신앙은 눈에 보이지 않고 내려놓아도 당장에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바로 어떤, 어떤 돈 문제나 어떤 현실 문제 앞에서 신앙을 내려놓기가 너무나도 이제 쉬운 겁니다. 발람은 이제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큰 어떤 힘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해서 재물과 지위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은 잘한 거죠. 잘한 겁니다. 발람이 이렇게 해서 얻은 게 뭡니까? 십육 절에 나오는, 나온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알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많은 재물과 높은 지위를 얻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어떤 걸 경험하고, 이건 이 재물과 비교해서 엄청난 귀한 거고 큰 복이죠. 그러니까 이제 발람은 원하지 않았는데 어떤 강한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 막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래서 재물은 못 얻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듣게 되고 하나님도 경험하고 어, 진정한 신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이제 맞게 된 거죠. 좋은 거죠. 귀한 거죠. 예. 바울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잃은 것과 얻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잃는 것은 자기의 모든 육체적인 자랑이었습니다. 대신에 그가 얻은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해서 자신의 모든 자랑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손익계산서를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잃은 것보다 얻은 것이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더 많고 큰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도 손익계산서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잃은 것이 무엇이고 얻은 것이 무엇인가 한번 이렇게 그걸 따져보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물론 물질적으로나 세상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손해도 보기도 하고 또 많이 얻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얻은 참되고 또 진리고 영원한 것을 생각을 해야 되죠. 이게 물질적인 거 좀 이렇게 못 얻고 못 누렸지만 내가 참된 거, 영원한 거 뭘 얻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변한 거, 내가 변한 거, 또 하나님을 알게 된 거, 또 영생을 얻게 된 거, 구원받은 거, 또 성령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또 신앙 공동체를 발견하고 어, 내가 거기 포함되어 있고 어, 너무나 귀한 거죠. 너무나. 사실 생명만큼 어, 귀한 것들이죠. 잃어버린 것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번씩 막 그를 그게 막 밀려올 때가 있어요. 물질적인 거, 어떤 세상적인 거, 이렇게 어떤 사회적으로 내가 이렇게 더 잘 될 수 있었는데 막 그게 어느 날 막 밀려올 때, 그러면서 막 마음이 상하고 막 불평이 나올 때가 있는데, 물론 그거 잃어버린 거죠. 잘 못 누린 거죠. 어, 근데 그것만 생각하면 이제 안 됩니다. 이런 것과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더 좋고 귀한 것을 얻었습니다. 아, 예수 믿으면서 얻, 얻었죠. 진주 장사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하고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진주를 산 것과 같고, 어떤 사람이 땅을 파다가 그 밭에 보물이 잔뜩 묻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는 것과 같은 거죠. 우리의 신앙이 그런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한 거예요. 이 세상 가장 귀한 진주. 그리고 이 밭에 보물이 가득 그, 예, 그, 그 밭을 발견하고 그 밭을 그 다른 자신의 재산을 어, 이렇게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과 같은 거죠. 우리가 신앙을 신앙을 갖게 되고 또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알게 되고 그게 그런 거죠. 가장 크고 가장 귀한 거죠. 모압 왕 발락이 이 발람에게 이제 보기 싫으니까 가, 가라고 하니까 그가 이제 갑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모압 백성에게 이루어질 일들을 말하겠다고 이제 합니다. 발람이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예언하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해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모압과 에돔과 아말렉과 겐 족속과 이 가인 등과 같은 나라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이제 말합니다. 방금 언급한 나라들은 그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어떤 강한 그때 실세인 그런 나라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발람이 마지막으로 예언합니다. 먼저 그 십칠 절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예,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가까운 일이 아니라고 한 것은 이 발람이 예언하는 말씀은 현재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일이라는 겁니다. 모압이나 에돔이나 아말렉이나 그 외 주위 나라들에 대해서 이 현재 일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이 현재를 바라보고 현재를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지만 성도는 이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보다도 미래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현재는 안 중요하니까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 그 얘기가 아니라 현재도 중요하지만 이 미래를 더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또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이 이제 지혜로운 거죠. 이 수능 시험을 보는 날짜가 발표가 되면 지혜로운 학생은 미리 이제 지금부터 막 준비를 해요. 어, 준비를 어, 이제 하지만 미련한 학생은 시험 보는 날이 아직 많이 남았다 하면서 우선 놉니다. 우선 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당일날, 시험 당일날 이제 크게 후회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 우리 눈을 들어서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를 준비하게 합니다. 현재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이렇게 바라보고 미래를 준비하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자꾸 이제 그렇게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를 준비하게 이제 하죠.
그러면 발람이 미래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십칠 절 중간을 보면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른다는 겁니다. 여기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이 한 별은 다윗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국기, 지금 이스라엘 국기 보면 별이 있어요. 별. 이게 이제 다윗, 다윗 별인데 발람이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다고 예언을 했는데 이제 다윗이 등장하면 등장하려면 시간이 많이 지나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등장했을 때 모압이 정복을 당한다. 이쪽에서 저쪽까지 이제 멸, 멸해진다는 거예요. 모압이 이제 정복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등장했을 때 에돔도 이제 정복됩니다. 십팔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그 에돔을 이스라엘의 유산이라, 유산으로 삼는다고 하는 것은 다윗이 에돔을 정복해서 조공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 한 별이 야곱에서 나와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이 한 별이 진정으로 가리키는 것은 다윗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압이나 에돔 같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시는 겁니다. 미가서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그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그리스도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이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인 하나님 나라가 온 세상을 이렇게 멸망시키고 어, 그 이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고 어, 온 어, 어, 세상을 이제 다스린다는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인데요. 그 다니엘서 그 신상, 그 온 세계 여러 강대국을 가리키는 신상이 어떤 뜨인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을 산산조각 내고 그 돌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 세상을 지배하는 이제 그 그거 그걸 이제 그리스도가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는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거죠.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까 너희는 담대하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이제 우리의 이제 승리인 거죠. 그런데 현재 주위 나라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그 이십 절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이 아말렉이 으뜸이에요. 으뜸입니다. 그 당시 가장 강한 나라 중에 그 하나이고 실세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그 겐 족속에 대해서 나오는데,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가 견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겐 족속은 이 거처가 견고하고 보금자리가 바위에 있습니다. 사는 곳이 너무나 안전하고 누가 공격해도 빼앗을 수 없는 그런 곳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은 실세이고 으뜸이고 제일 강하고, 또 겐 족속은 또 바위에 난공불락의 어떤 그런, 그런 요새에 이제, 어, 이제 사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점령하지 못하는 그런 아주 견고한 곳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견고하고 안전하고 실세인 나라들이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현재는 견고해요. 확실해요. 어느 누구도 넘보지 못해요. 근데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아말렉, 아말렉의 종말은 멸망이고, 또 겐족속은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고, 앗수르는 또 다른 강한 나라의 포로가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됐습니다. 페르시아나 헬라 제국이나 로마가 멸망했듯이 러시아나 중국이나 미국이나 강대국들도 때가 되면 다 망한다는 겁니다. 예. 보면 이게 러시아나 중국 보면 뭐 너무 견고한 것 같아요. 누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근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을 보면서 전쟁이 시작될 때 한 일, 이 주면 그 러시아가 간단히 이렇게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줄 그렇게 전문가들이 다 예상을 했어요. 근데 전혀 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 러시아가 강할 것 같은데 또 실상은 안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그 뭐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어 뭐 언제까지나 막 그, 그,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이제 약해지고 무너지고 망할 때가 예, 온다는 겁니다. 현재 그 하나님 없이 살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사는 나라들이 안전하고 견고하고 실세이지만 미래에는 쇠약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멸망을 이제 한다는 겁니다. 이 발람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 이걸 이야기한 거예요. 마지막에 막 이제 그 모압왕 발락에게 욕을 막 먹으면서 그러면서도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한 별이 나타나서 뭐 모압도 그렇고 또 어, 또 뭐 여러 앗수르도 그렇고 여러 나라들을 다 그냥 이렇게 망하게 할 거다. 어, 아주 중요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그, 그 예언을 이제 하고 이제 가는 겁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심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제 그 세계관이란 말을 하는데 이 세계관, 이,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 세계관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코로나를 거치면서 참 이렇게 어떤 신앙생활, 어떤 뭐 교회, 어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약해졌어요. 물론 이제 약해, 약한 부분이 그냥 드러났다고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제 많이 약해지고, 어떤 기본적인 게 흔들리고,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또 어떤 이상 기후 때문에 그 재난들이 계속 일어나고 또 참사가 일어나고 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너무 이제 힘들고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예. 이런 가운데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예. 그러니까 어떤 기본적인 신앙의 이런 것도 코로나로 인해서 흔들린 가운데 막 세상이 너무 이제 혼란스럽고 막 그 막 어, 일들도 막 터지고 막 이러니까 더 막 이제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관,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세계관, 오늘 말씀처럼 이 뭐 강대국들 막 여러 또 뭐 재난들 일어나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되고 어, 또 복음대로 된다. 어, 그걸 믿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또 믿음으로 살고 이게 절대로 헛되지 않아요. 어, 결국은 말씀대로 돼. 말씀. 어, 예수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이 저한테 모든 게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좀 이 그 하나님의 중심의 세계관, 예, 어, 막 여러 소식 들고 막 불안하고 어, 그런데 또 막 여러 가지 막 그 걱정이 돼. 내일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막, 막 이렇게 뭔가 터지고 그런데 아무리 터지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 그래도 하나님의 중심의 세계관, 어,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고 하나님 뜻대로 되고 하나님 나는 영원하고 어, 그리고 어, 그 믿는 자들을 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어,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어, 그걸 믿는 거죠. 그렇게 믿음으로 바라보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현재의 안정과 번영과 견고함은 일시적이고 또 사라지고 헛됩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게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를 바라보고 현재에 만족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미래에 소망을 두고 미래를 준비하며 살 것인가 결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를 바라보면 너무 뭐 불안해요. 그리고 빨리 뭐를 뭔가 이렇게 빨리 이루어야 될 것 같고 막 붙들어야 될 것 같고, 물론 현재가 중요하죠. 뭐 현재 뭐 아무렇게나 살고 어 뭐 이렇게 그렇게 해도 된다는 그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 현재의 어떤 번영, 현재의 어떤 어려움에 함몰되어서 거기에 막 모든 걸 이렇게 그 하면서 이렇게 살 것인가, 아니면 물론 현재도 이렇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지만 어, 좀 미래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미래를 준비하며 준비하며 살 것인가, 어, 이거 결단을 해야 돼요. 결단을 이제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합니까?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킴으로 재산을 증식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누린다면 이것은 진정한 복입니다. 우리는 진짜 크고 귀한 것을, 영원한 것을 얻었어요. 참된 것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돈이나 뭐 다른 거, 사회적인 지위나 또 명예나 이런 게 좀 덜해도 참되고 영원한 걸 얻었으면 된 거죠. 가장 값진 진주, 밭에 보물이 다 들어있는 그 밭을 이제 소유했다면 사실 부족한 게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은 현재의 복보다는 미래의 복을 말합니다. 현재가 전부가 아니고 미래, 미래, 그 미래를 이야기하는데, 지금 믿음으로 고난받고 나그네로 하늘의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가 복되다는 겁니다. 다 지금 다, 다, 다 이제 지나가는 것들, 다 지나가는 것들이고, 그래서 하늘의 본향을 향해서 이제 나그네로, 나그네로 살아가는 거죠. 아, 이 세상은 훈련장이다. 여기가 지금 천국이 아니고 여기서 다 뭐, 다 사고 다 갖추고 그게 아니고 그냥 훈련장이고, 여기서 훈련 잘 받고 영원한 나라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 것이다. 이걸 분명히 분명히 하는 거죠. 여러분, 더더욱 그런 생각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얼마나 세상이 얼마나 혼란스러워요. 얼마나 어, 얼마나 참 복잡하고 또 걱정이 되고, 예. 이럴 때 막 그 더 막 그 이럴 때일수록 더 현금을 가져야 돼. 그리고 뭐 부동산을 가져야 돼. 또 뭐를 가져야 돼. 막 그러면 이제 같이 그냥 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어, 미래, 미래, 어, 미래 하늘의 본향, 어, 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래 맞아. 아유, 이게 다 일시적인 거, 다 사라질 것들이지. 어, 내가 참된 거 영원한 것을 붙들어야 된다. 이럴수록 더더욱 더더욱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더 그렇게 그걸 좀 붙들고 바라봐야 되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미래의 소망과 확신을 두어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과 은혜와 선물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